어, 불교 수행을 하면서 정신과 의사를 하고 있는 전현수입니다. 어, 오늘은 이 불교 수행의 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지난 네 시간 동안 이 불교 수행은 뭘 말하고 왜 우린 불교 수행을 해야 되느냐, 그리고 이제 불교 수행의 세 가지 길, 그리고 그 불교 수행의 세 가지 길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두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마지막 시간으로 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하나는 어, 칠각지라 해서 부처님께서 어, 깨달음의 구성 요소다, 깨달음을 이루는 구성 요소 일곱 가지가 있다 하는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 불교 수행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또 하나의 이야기는 이제 신통 부분입니다. 어, 사실 저는 이 신통이란 말이 좀 바뀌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통이 이제 한자말이고 어, 신과 통했다, 어떤 영묘한 능력과 통했다, 뭐 이런 뜻인데 자칫 조금 오해를 어, 불러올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이제 사실 이 신통에 대해서 이 불교의 어찌 보면 가장 정점에 있는 것인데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다 보니까 그것에 대해서 오해도 있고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야기할 두 가지 주제 중에서 먼저 칠각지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칠각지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 부처님께서 직접 이 깨달음의 요소라고 이야기한 만큼 우리 불교 수행에서 아주 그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신통이란 부분은 어 조금 그 여러 가지 뭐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 우리가 신통이 어떤 건지 정확히 알고 자리매김하는 것이 불교 이해와 불교 수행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먼저 이 칠각지에 대해서 어 잘 그 소개하는 어 말하는 경이 하나 있습니다. 앙구따라 니까의 수행경이라는 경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어 삼십칠 조도품, 이제 서른일곱 가지 도를 도와주는 어 요소다, 수행이다 해서 삼십칠 조도품이라고 하고 또, 또는 삼십칠 보리분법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 보리, 깨달음을 이루는 어, 이 수행을 이야기하는데 이 삼십칠 조도품을 수행해야 취착이 없어져서 번뇌들로부터 마음이 해탈한다. 어, 부처님 말씀하시면서, 근데 이런 삼십칠 조도품을 수행하지도 않으면서 어, 취착이 없어져서 번뇌들로부터 마음이 해탈하길 바라면 그렇게 되지 않는다. 그 이유는 삼십칠 조도품을 수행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삼십칠 조도품을 잘 수행해야 취착으로부터 어, 이 해탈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암탉의 비유를 합니다. 암탉이 계란을 잘 품어야 그 안에 있는 그 병아리들이 부리로서 알을 깨고 나올 수 있는데, 충분히 품지 않으면 그 안에서 깨고 나오지 못하는 것과 똑같아, 그런 비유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 삼십칠 조도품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어, 사념처란 게 있습니다. 사념처, 그 다음에 사정근, 사여의조, 그 다음에 오근, 오력, 어, 칠각지, 팔정도. 그게 전부 합하면 서른일곱 가지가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칠각지입니다. 그러니까 칠각지를 잘 수행해야 번뇌로부터 해탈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칠각지는 하나하나 간단히 보면은 염각지, 어, 염이라는, 어, 요즘 말하는 그 저 마음 챙김입니다. 염, 염각지, 그 다음 택법각지, 이제 법을 잘 이렇게 아는 그런 각지, 정진각지, 그 다음에 희열각지, 희열이라는 기법입니다. 그 다음에 고요, 경안, 고요각지, 어, 정각지, 이건 삼매각지입니다. 사는 담담하게 보는 사각지. 요 일곱 가지로, 어, 구성이 되어 있고 좀 더 자세히 좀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어, 부처님께서 칠각지 이야기를 하니까, 어, 이제 칠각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어떤 비유가 물었습니다. 어, 왜 그 깨달음의 구성 요소라고 합니까? 하니까 이제 부처님께서 깨달음으로 인도하기 때문에 내가 깨달음의 요소라고 이름을 붙였다. 그러면서 그 깨달음의 구성 요소를 잘 수행하면 감각적 욕망, 또 존재의 번뇌, 무명의 번뇌로부터 해탈한다. 이게 이제 대표적인 번뇌입니다. 그래서 이제 참 재밌는 게 어떤 비유가 이야기했습니다. 아, 가난하다 가난하다 한데 어떤 게 가난한 겁니까? 또 부자다 부자다 한데 뭐가 부, 어, 부자입니까? 하니까 부처님께서 칠각지를 수행을 많이 했, 어, 많이 하지 않으면, 그래서 칠각지가 없으면 가난뱅이고 가난하고, 어, 수행을 많이 해서 칠각지를 많이 가지면, 어, 부자다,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이제 그런 것을 봤을 때 제가 그 상유따니까의 옷경을 보면 재밌는 게 사리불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왕이나 또 큰 대신들이 옷상자, 그 당시에는 뭐 옷장이 잘 없고 옷상자에 옷을 넣은 모양인데, 옷상자에서 자기가 원하는 옷을 하나씩 하나씩, 어, 이 빼내서 입듯이 나는 이 칠각지 중에서 내가 이 각지가, 어, 머무르고 싶으면 이 각지에 머무르고, 저 각지에 머무르고 싶으면 저 각지에 머무른다. 내가 자유자재로 내가 예를 들면 삼매각지에 머무르고 싶으면 그 순간에 삼매에 든다는 겁니다. 또 염각지에 이루고 싶으면 그 순간에 마음이 딱, 어, 이래 집중되는 그런 것에, 어, 한다, 이런 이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사리불은 큰 부자다, 이런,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이제 칠각지가 아까 간단하게 했자면 어, 염각지, 택법각지, 정진각지, 희열각지, 고요각지, 삼매각지, 사각지, 요 일곱 개의 각지가 사실은 순서가 있습니다. 어, 부처님께서 상유따 니까야 개경에 어, 이 순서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세요. 그 이제 순서를 좀 보면 제일 시작이 염각지입니다. 어떻게 이제 염각지를 우리가 가지게 되나 할 때 보면 처음에 뭐 자기 혼자 염각지 가지는 거 아닙니다. 계를 잘 가지고 있고 삼매를 잘 가지고 있고 통짤지, 또 통짤지를 얻어서 해탈하고 내가 해탈했다는 걸 아는 해탈지견을 그 갖고 있는 구족한 가지고 있는 그 비구들을 자꾸 찾아가서 그 말도 듣고 또 가까이 하고 섬기고 또 그분에 대해서 자꾸 기억을 하고 그랬다가 그분을 따라서 어, 출가를 어, 하게, 어, 하게 됩니다. 어, 그래 되면 그 사람에게 큰 이득이 있는 건 뭐냐면 그렇게 배, 법을 배우게 되면 우리 몸과 마음이 멀리 떠나게 됩니다. 뭐로부터 멀리 떠나냐면 번뇌라든지 우리한테 도움 안 되는 것에서 멀리 어, 떠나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그 법을 사유하고 기억을 자꾸 하다 보면 그 법에 대해서 이제 머리에 딱 있겠죠. 그죠? 기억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은 이 마음 챙김의 깨달음의 요소가 이제 자리 잡기 시작해요. 그걸 더 열심히 열심히 하면 그걸 우리가 성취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 마음 챙김의 그 깨달음의 요소, 이때 마음 챙김 사띠, 사띠입니다. 보통은 이제 불교에서 사띠는 두 가지 의미로 써요. 하나는 기억하는 의미가 하나 있고 하나는 현재 집중인데 어, 여기서는 기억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어, 훌륭하신 어, 스님에게서 들은 거를 계속해서 기억해서 내한테 항상 있게끔 하는 어, 그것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염각지가 우리한테 생기는 겁니다. 뭐 여러분들 뭐 이래 학교에서 공부한다면 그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 고, 그 공부가 머릿속에 딱 있겠죠. 그럼 공부에 대한 염각지가 생긴 겁니다. 이제 그래서 그렇게 이제 법이 확실하게 자기 머릿속에 배운 것이 딱 있다. 이제 그래 되면 그게 확실할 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분석도 하고 고찰도 하고, 아, 이게 어떻게 된 거다, 이거는 이런 법, 이거는 이런, 이런 법 하고 법에 대해서 확실히 우리가 알게 되겠죠. 어, 그렇게 되면 이제는 법을, 아, 이건 이거구나, 저건 저거구나 하고 알게 되는 어, 법을 간택하는 깨달음의 요소, 이걸 우리가 택법각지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것이 이제 자기 속에 자리 잡히고 그것이 이제 열심히 하면 성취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기억하고 그 기억한 것을 이제 아, 이게 이런 거구나, 내가 들은 법이 이런 거구나 하고, 아, 이건 선법이고 이거는 악법이고 해로운 법이고 이건 이렇구나 하고 자기가 그걸 확실히 자기 거로 만드는 게 이제 두 번째 택법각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택법 각지를 열심히 하다 보면 어, 이, 그것을 열심히 하다 보면 정진각지라는 게 생깁니다. 우리 이제 불교에서 정진이란 건 나한테 해로운 게 있으면 없애고, 아직 안 올라왔으면 그걸 안 올라오게 하고, 내한테 좋은 게 있으면 계속하고, 또 좋은 게 아직 없으면 올라오게 하는 게 정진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자기한테 도움되는 걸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진각지가 생기게 됩니다. 정진각지가 되게 되면 정진이 열심히 나게 되면 나한테 나쁜 건 없겠죠. 번뇌는 없겠죠. 그럼 번뇌가 사라졌을 때 우리한테 생기는 희열이란 게 있습니다. 그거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우리가 뭐 감각적 욕망을 어, 추구해도 기쁨이 생기지만 이 기쁨은 굉장히 그 어떤 질이 좋은 겁니다. 굉장히 기분이 좋고 어, 우리를 안정시키는 그런 비세속적인, 그러니까 감각적 욕망이 아닌 그런 비세속적인 희열이 자연스럽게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 걸 꾸준히 하다 보면. 그래서 이제 네 번째가 희열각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희열이 어, 우리 속을 가득 채우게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몸도 고요해지고 마음도 고요해져요. 어, 희열이 있게 되면 고요하게 됩니다. 그럼 그것을 또 확실히 자기 거로 만들면 고요각지, 경안각지라고도 합니다. 그것이 생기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이 고요함이 유지되게 되면 우리 마음이 고요하고 또 마음은 행복하게 되면 삼매에 들게 됩니다. 마음이 하나로 번뇌 없이 딱 한 대상에 집중되는 어, 삼매를 어, 얻게 되고, 그 삼매를 확실히 자기 거로 만들면 삼매각지가 자기 속에서 딱 자리 잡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어, 삼매에 들었을 때 그 삼매도 보면 이제 뭐 초선 같은 경우는 그 희열도 있고 또 이제 이선도 희열이 있습니다. 삼선은 행복인데 그런 것들을 다 이래 제거하고 평온한 상태에 들게 되면 이 삼매에 들어서 고요한 마음을 더 평온함으로 가득 채우면 평온각지가 우리한테 자리 잡고, 자리 잡기 시작하고 또 꾸준히 하면 그게 완전히 성취됩니다. 그래서 어, 이, 그, 이 칠각지가 어, 완성이 됩니다. 이제 그래서 이 칠각지가 이제 있는데, 어, 우리가 이 보면 그 우리 마음이 좀 그 이래 다운됐을 때가 있잖아요. 해이해졌을 때. 뭔가 사실 내가 더 노력해야 되는 게 있는데 노력하지 않고 해이해졌을 때 닦을 각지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게 좀 해이해지면 택법 각지를 하는 게 좋아요. 어느 것이 선법인가, 어느 게 악법인가, 여러 가지 법에 대해서 어 이래 열심히 고찰하는 걸 하게 되면 우리 마음은 해이한 데서부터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정진각지를 또 그때 내 마음이 왠지 모르게 좀 처져 있다 하면 정진각지를 해도 올라옵니다. 그 다음 희열각지가 내 속에 희열이 있어도 올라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때로는 또 우리가 들떠 있을 때가 있어요. 뭔가 모르게 막 열심히 하는데 뭔가 좀 들떠 있을 때, 그때는 이제 고요, 고요함 각지, 또 삼매 각지, 평온 각지를 어, 닦아야 됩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이제 그 순간순간에 맞게 닦아야 되고, 그렇지만 이 염각지, 마음 챙김은 언제나 어느, 사실 이 그 나머지 요 여섯 가지 각지에도 그게 어, 마음 챙김 각지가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 챙김은 항상 추와 같아서 아무리 해도 어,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유익합니다. 이거는 언제나 기본으로 그 바탕 위에 다른 것들이 올라가야 됩니다. 이제 칠각지가 참 재밌는 게 보면은 어, 칠각지를 통해서 병을 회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방에 뭐 미얀마나 이런 데 가면 좀 아프면 칠각지를 이렇게 외워요. 그럼 이제 회복한다 이런 게 있는데, 어, 부처님의 그 위대한 제자가 열 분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마하카사파 마하목갈라나. 이제 마하카사파가 이제, 어, 병이 들어서 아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께서 방문해서 어, 칠각지를 닦으면 최상의 지혜와 바른 깨달음과 열반으로 인도한다 하고 칠각지에 대한 법문을 하니까 마하카사파가 병에서 회복됐어요. 마하목갈라나도 마찬가지예요. 부처님이 직접 방문해서 어, 그렇게 법문을 하시니까 거기서 이제 어, 암만 해도 어, 이래 몸이 아플 때는 뭐 칠각지를 자기 속에 가지고 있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부처님 법문을 들었을 때 자기가 과거에 수행했던 칠각지가 자기 몸에 생기면서 회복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부처님께서 자신이 몸이 안 좋아요. 어, 그럴 때 옆에 있는 비구에게 자, 칠각지를 한번 외워라. 물론 부처님이 말씀하신 거죠. 외우라고 그걸 듣고 또 병에서 이렇게 회복하세요. 그러니까 이 칠각지의 가진 힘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럼 이 중요한 칠각지를 어떻게 닦을 건가 할 때, 어, 이 계를 확실히 지키면서 칠각지를 닦아야 됩니다. 뭐 그 앞에는 믿음이겠죠. 여러분들이 이제 항상 명심해야 될 게 믿음과 계, 이 두 가지는 우리를 떠나서는 수행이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를 닦으면, 지키면서 칠각지를 닦으면 이제 법들에 대해서 위대함과 충만함을 얻는다. 근데 이제 칠각지를 닦을 때 어, 어떤 태도랄까 마음가짐일까, 이거는 내가 떨쳐버린다. 내한테 안 좋은 거 떨쳐버리고 탐욕이 이제 없어지게 하고 소멸에, 소멸을 의지하고 철저하게 버리는 어, 쪽으로 기우는 칠각지를 닦아야지, 그런 바탕이 없이 칠각지를 닦으면 곤란하다 해서 이 근본적인 어떤 태도랄까 바탕을 말씀하십니다.